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 <clears throat> 우리 기존 한글 성경 번역된 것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기업의 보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바울이 목회했던 안디옥 교회가 보존하면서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원전에서 제가 그 원전을 직역한 성경을 지금 편찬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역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원전 직역 성경을 읽으면 너희가 유산의 보상을 주님으로부터 받을 줄을 앎이니 세미콜론, 그 다음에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종같이 섬기기 때문이라. 저 내용이 완전히 좀 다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기업의 상이다라니까 그 기업이 뭐 삼성과 같은 기업이냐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번역은 약간 좀 문제가 있어서 제가 그 단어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산을 받다, 상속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그 단어가. 그래서 이제 번역을 너희가 유산의 보상을 주님으로부터 받을 줄을 앎이니. 그 다음에 이제 세미콜론이 있는데 한국 성경은 그 구두점을 안 찍었어요. 그것도 오역이죠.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종같이 섬기기 때문이라. 섬기는데 그냥 섬긴다면 말이 안 되고 종같이 섬긴다. 종이라는 단어에다가 동사를 만드는 단어입니다. 헬라어 단어가. 그 다음에 갓이라는 이유를 말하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왜 우리가 그렇게 유산의 상속을 보상을 주님으로부터 받는다고 말씀하시느냐? 그 이유가 뭐냐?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종같이 섬기기 때문에 보상을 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King James Version도 번역을 어, 세미콜론을 이 유산이라는 단어 뒤에 컴마로 번역을 오역을 하고 있습니다. 세미콜론과 컴마는 전혀 다릅니다. 자, 이것도 이제 오역이 King James Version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King James Version을 원어를 알지 못하니까 영어로 된 것을 번역을 하면서 King James Version은 번역이 하나도 잘못된 게 없다라고 말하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원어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틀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사람이 만들어내는 책, 그 다음에 인쇄하는 것이 오역이 없다는 말은 그 자체가 틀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무오하고 일 점 일 획도 틀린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그 말은 어디에 적용되는 말이냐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신 말씀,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셨던 예수님의 말씀 그 자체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를 우리 인간이 받아 쓰고 그 다음에 파파이루스에 적고 송아지 가죽 같은 데 적어가지고 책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전달할 때에 오기로 적고 잘못 적는 이런 사본들은 틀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손을 거치는 것은 이미 오기가 되고 틀릴 수 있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사십 년 넘게 번역하는 제 입장에서도 보면요, 깜빡 잘못하면요, 아, 내가 이거를 어떻게 왜 이 컴마를 놓쳤지? 왜 이 단어를 이렇게 했지? 나중에 다음에 읽다가 기도하면서 읽다가 보면, 어? 이거를 왜 깜빡하고 놓쳤지? 이런 것들을 자주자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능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편찬하고 사람이 기록한 것이 완벽하고 틀림이 없다라고 말하면 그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하나님의 말씀엔 일 점 일 획도 가감하면 안 된다. 이 말은 오리지널 텍스트, 우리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에게 전달하여 돌판에 새겨주신 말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직접 전달하신 그 말씀 오리지널 텍스트, 그것이 완전 무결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인간의 어떤 업적이 그렇게 된다고 말하면 틀린 말입니다. 그러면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 강해를 해볼게요. 간추려서 말하면 기존 한글 성경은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원전 직역 성경을 그대로 읽어보면 너희가 유산의 보상을 주님으로부터 받은 줄을 앎이니 세미콜론하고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종같이 섬기기 때문이라. 자, 이거를 강해를 해볼게요. 유산 혹은 다른 말로는 상속의 보상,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을 주께 받을 줄 앎이라. 지금 받는 게 아니고 천국 가가지고 받을 줄 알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는 이 땅 위의 모든 주님을 위하여 봉사하는 봉사, 수고, 선교사님들이 말도 통하지 않는 외국에 가가지고 문화와 말과 모든 것들이 다른 곳에서 죽도록 고생하는데 너무나 비참할 정도로 살다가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바보 같은 인생을 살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대한 그 복음을 전하는 모든 것들은 다 유산을 받는 것처럼, 상속을 받는 것처럼 하늘나라에 가서 주님께 그 상을 받는다는 것을 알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죠. 주님의 일을 하다가, 주의 일들을 하다가 <clears throat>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살면서 이 땅 위에서 보상을 다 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보상을 어디에서 받을 거냐? 천국 가면 우리 주님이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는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을 주님은 유산 혹은 상속이라고 표현하고 계세요. 그거에 대한 보상을 이 땅 위에서 다 받지 못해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주님께 받을 줄을 알아라는 겁니다. 천국 가면 보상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산의 보상을 이 세상의 땅이나 재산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을 천국 가서 받는다는 이 표현을 하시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의 보상이 포함된다는 것을 말하고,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떤 대우를 받든지 최종적인 보상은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믿음을 성실하게 가지고 일해야 된다는 것. 그런 믿음은 성실하게 일할 동기가 우리에게 되기 때문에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이 땅에서 보상을 받든 안 받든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것은 천국 가면 반드시 주님이 우리의 행한 대로를 보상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어 힘이 나죠. 그죠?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이 미래형은 확실한 보상의 약속을 전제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고 계신다. 보상을 받을 것이다 라는 미래형은 우리로 볼 때는 지금 당장 보상이 안 와도 하루하루를 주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다가 보면 천국 가면 반드시 그 일이 미래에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믿고 따라가면 되겠죠. 그죠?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기 때문이라.
왜 우리가 실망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않고 이 땅 위에서 누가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않든지 하나하나를 해나갈 수 있느냐 하면은 바로 마지막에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종같이 섬기기 때문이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게 아니고 변치 않는 우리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 히브리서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주님은 변치 않으신 분이시니까 내가 이 땅 위에서 수고하고 노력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 주님에게 내가 종같이 섬기고 봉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봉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에 섬긴다는 것, 이 단어가 헬라어의 둘로스라는 종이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둘루에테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종같이 섬긴다는 단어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나 큰 위로가 되고 우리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주님에게 우리가 종같이 섬기는 일이기 때문에 이 땅 위에 하는 모든 일들이 반드시 천국 가면 따라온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종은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고 복음을 위해 살았고, 사도 바울이 증거했던 복음을 받았던 자들이 Waldensian Church를 세워서 알프스 산맥에 가지고 천년 이상을 동굴에서 굴을 파가지고 짐승처럼 살면서도 피를 흘리면서 이 성경을 보존하여서 지금 우리에게 이 성경을 전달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저는 나의 인생을 걸고 마지막에 천국 가기 전에 이 성경을 직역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 말씀을 귀하게 받고 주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종같이 주님을 위하여 섬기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을 통하여 너희가 유산의 보상을 주님으로부터 받을 줄을 알림이니 너희가 주 그리스도를 종같이 섬기기 때문이라. 주님, 이 말씀을 오늘도 내 마음판에 잘 박힌 못같이 새기고 이 말씀대로 순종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다가 천국 가서 유산의 상속을 주님께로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